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식의 과보와 방생의 공덕, 육식을 함으로 인한 받는 과보와 방생을 함으로 인한 얻는 그러한 공덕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육식에 관한 과보입니다. 우리가 고기를 먹을수록 우리의 몸과 영혼은 죽어간다 하시고, 고기를 먹을수록 우리의 업장은 무겁고 두터워진다 했습니다. 또 고기를 먹을수록 우리는 사막도에 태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고기를 먹을수록 우리의 복덕은 더 깎이고 얕아진다 했습니다. 또 고기를 먹을수록 우리들에게서 호법천신들은 떠나간다 하시고, 고기를 먹을수록 우리가 임종할 때 당하는 고통이 늘어가며, 고기를 먹을수록 우리는 극락왕생이 어려워지거나 더 더뎌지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역으로 고기를 안 먹는다면 극락에 왕생하더라도 하품에는 나지 않고 중품, 상품으로, 중상품으로 왕생한다 했습니다. 고기를 먹으면 우리는 동물의 분노와 원한과 공포와 저주와 독소를 함께 먹는 것이다 하였습니다. 두 번째, 그럼 방생의 공덕입니다. 방생을 함으로 인해 얻는 공덕입니다. 모든 중생은 불성을 갖고 있다 했습니다. 일체중생 개유불성이라 했습니다. 다만 전생의 업장이 두터워 동물이나 벌레나 곤충의 몸을 받아 태어난 것일 뿐 불성을 갖고 있으면 둘 사이에 아무런 차이가 없다 했습니다. 불성을 가진 중생을 구해주는 것은 곧 미래의 부처님을 구해주는 것이다 했습니다. 하찮게 보이는 미물이라도 이들이 전생에는 나의 부모였을 수도 있고 내 자식이었을 수도 있다 했습니다. 모든 중생은 나와 한 몸임을 기억하시길 바란다 하시고, 방생은 두터운 업장을 소멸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며 재보시, 법보시, 무예보시 이 세 가지를 다 갖춘 보시가 바로 방생이다 했습니다. 당나라의 시인인 백거이는 말하기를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어린 새들의 생명이 보잘것없다 말하는가? 다른 모든 생명체와 같이 피와 살이 있는 귀중한 생명이다 하시고, 권하건대 나무에 앉은 작은 새들이라도 함부로 죽이지 말라. 어린 새들도 자기의 어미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네 하는 그런 살생을 금한 백거이의 시가 있습니다. 방생은 나의 운명을 바꾸고 과거생에 저지른 살생의 빚을 갚아주며, 방생은 자비심의 극치이고, 방생은 나에 대한 원한을 풀어주고, 방생은 재앙을 없애주고, 방생은 질병을 낫게 하며, 방생은 수명을 늘려주고, 방생은 극락왕생할 때 상품에 태어나게 한다 하였습니다. 집안이 우환에 있을 때는 육식을 끊고 염불과 함께 방생을 하라 하였습니다. 집안에 질병이 걸린 사람이 있을 때는 염불과 함께 방생을 하라 하였습니다. 소원을 빨리 그리고 원만히 성취하고 싶거든 서둘러 방생을 하라 하였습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신다면 자녀의 이름으로 방생을 많이 하라 하셨습니다. 부모님께서 극락에 왕생하길 바란다면 염불과 함께 방생을 하라 하시고, 죽을 때의 고통 없기를 바란다면 부지런히 방생을 권하였으며, 몸이 아프거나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신다면 방생을 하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육식을 함으로 인해 고통받는 그러한 과보를 받게 되고, 방생의 공덕을 지음으로 인해 선한 과보를 받는 그러한 일들이 이와 같이 한량이 없이 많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육식을 금하고 방생을 하는 이런 선업을 잘 지어가면서 그게 더 보태 염불한다면 더할 나위 없는 그러한 수행이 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